안녕하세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오늘은 LG U 플러스의 결합 할인 중 하나인 투게더 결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투게더 결합은 다른 결합 할인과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고가 요금제 특화 결합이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참 쉬운 가족 결합이 가장 무난한 선택이지만 월정액 팔만 오천 원 이상의 고가 요금제 휴대폰을 사용 중이시라면 오늘 자세히 알아볼 투게더 결합이 무조건 더 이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두 배가 넘는 할인 차이도 발생하니 오늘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시면 뜻밖의 이득을 취할 수 있으실 거예요. 표로 간단히 보자면 이 회선 만 원, 삼 회선 만 사천 원, 사 회선 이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고요. 인터넷은 만 천 원의 할인이 들어갑니다. 만약 휴대폰 명의자가 만 십팔 세 이하의 청소년일 경우에는 만 이십 세가 되기 전까지 해당 휴대폰에 만 원의 추가 할인이 부여돼요. 물론 팔 호 요금제를 사용하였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결합 조건을 보자면 투게더라는 이름 그대로 최소 휴대폰이 두 대 이상 결합되거나 인터넷과 휴대폰이 결합되어야 가능합니다. 최대 인터넷 오 회선, 휴대폰 오 회선까지 가능하고요. 인터넷 휴대폰의 요금제가 표 안에 해당하는 것만 결합이 가능합니다. 인터넷은 오백 메가 이상의 요금제를 요구하고 핸드폰 요금제 또한 팔 호 요금제 이상을 요구하니 비싼 요금제를 종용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만한 할인율을 자랑하니 투게더 결합을 위해 일부러 요금제를 높이는 주객전도가 아닌 이미 높은 요금제를 쓰고 계시면서 결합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요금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결합 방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투게더 결합 상품은 통신사 중 최초로 가족이 아닌 타인까지 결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결합 방법도 두 가지로 나뉩니다. 직계 가족끼리 결합하는 경우 기존과 동일한 방법입니다. 결합 대상자들이 한 가족임을 증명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만 제출하면 됩니다. 직계 가족 이외의 사람과 결합하는 경우 별도의 서류 제출은 필요 없지만 대표자에게 통합 청구가 됩니다. 결합된 모든 인터넷 휴대폰 요금을 대표자가 대신 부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는 건 신중히 생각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단순 월정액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기기 할부금, 부가서비스, 소액결제, 보험료 등이 포함되기에 신뢰할 수 없는 사이라면 정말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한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투게더 결합 상품은 다른 결합 상품과 중복이 불가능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엄청난 할인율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두 번째로 참 쉬운 가족 결합과는 달리 모바일에 매달 일 기가바이트의 가족사랑 데이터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알뜰폰 가입자는 투게더 결합이 불가합니다. 알뜰폰은 오직 참 쉬운 가족 결합만 가능해요. 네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인과 결합할 때는 청구 통합이 필수잖아요. 그런데 결합이 해제된다고 해도 청구 통합은 자동 해지되지 않으니 본사 고객센터를 통해 별도로 해제 요청을 취하셔야 합니다.
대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다섯 번째, 청소년 한정 일만 원 할인해주는 프로모션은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알아서 적용됩니다. 명의자의 연령을 통신사에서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투게더 할인과 선택약정 할인은 당연히 중복이 됩니다. 또한 월정액 팔만 오천 원 이상에서만 받을 수 있는 프리미어 요금제 약정 할인 또한 중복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결합 시기가 자유롭습니다. 어느 통신사처럼 개통 후 몇 개월 이내만 결합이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이 없습니다. 유의사항이 생각보다 많아서 놀라셨죠? 사실 유의사항이라기보단 정보 전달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LG U 플러스의 투게더 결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요즘은 파이브지 시대라 요금제를 높게 사용하는 편이잖아요. 그에 발맞춰 나온 결합 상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아이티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투게더 결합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자세한 문의를 원하시면 고마워 아이티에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당일 설치 가능하고 국내 최대 조건 사십육만 원 현금으로 당일 지급. 삼 사 가격 비교 및 사은품을 원스톱으로 쉽게 확인 가능. 자본금 오십억 이상 법인 기업이라 믿을 수 있고 오십 명의 전문 상담원까지. 고객 만족 맞춤형 컨설팅. 이젠 고마워 아이티.